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빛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8월 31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8월 한 달도 더운 날씨에 믿음으로 사시면서 여러모로 애쓰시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특별히 새벽을 깨우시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은혜 가운데 머물기 위해서 애를 쓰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특별히 기도 가운데 소망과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3장입니다. 1절에서 18절인데요. 오늘 6절 읽어드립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고난과 핍박 중에 또 여러 가지 미혹을 당하면서 어렵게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그들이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세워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권면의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전통을 지키라 하는 거죠. 믿음에서 기본적인 것, 하나님 말씀을 꼭 붙들라 이런 얘기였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스스로 전통을 지키는 노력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기를 간절히 기도하실 때 실제로 우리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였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권면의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게으른 자를 경계하라. 앞에서는 자기가 전통을 지켜라 이런데 지금은 전통을 지키지 않는 다른 사람들도 멀리하라는 거죠. 그것이 게으른 자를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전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하라는 거죠. 구별되게 행하라. 6절에 보시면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게으르게 행하다는 말을 규모 없이 행하다로 번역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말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게으르다는 것이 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이런 차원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무질서하게 행하고 규율을 지키지 않고 대열에서 이탈하는 이런 자입니다. 하나님 법도로부터 이탈하는 거죠. 하나님을 벗어나는 사람들을 게으르게 행하는 사람이라 한 거예요. 그것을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다 하는 것과 같은 의미라 하겠습니다. 믿는 자는 마땅히 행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 또 교훈 그런 것 따르며 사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씀과 교훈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을 게으른 사람이라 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믿지 않는 자처럼 말씀에 순종함도 없고 말씀으로 교훈을 삼고 그 교훈을 붙잡고 살고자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을 경계하고 멀리하고 그들과 더불어 물들지 않도록 자기를 지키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게으른 자나 게으른 사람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탈하고 규모도 없고 그렇게 벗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탈하게 되면 무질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특히 재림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갖지 않고 당장 종말이 오는 것처럼 생각하고 노동도 하지 않고 하늘만 보고 마땅히 살아가야 할 건강한 믿음 생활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현실도 부정하고 그렇게 노동도 하지 않고 그렇게만 살아간다면 사실은 건강한 믿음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주의에 또 성경 말씀으로는 게으른 자에 해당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재림을 핑계삼아 오히려 인생을 함부로 낭비하며 사는 사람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전통을 지켜라. 스스로 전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말씀을 지키는 것. 그런데 한편으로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 전통을 지키지 않고 말씀을 지키지 않고 말씀의 순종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멀리 하라는 거예요. 그들과 더불어 유유상종하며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기를 지키라 하는 말씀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기도할 것은 게으른 자들을 경계하고 멀리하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과 용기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 이렇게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않고 이단에 휩쓸린 사람 당연히 주의하고 멀리해야 되겠죠. 두 번째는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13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하죠. 보통 낙심하는 일은 항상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경계해야 될 사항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선을 행하지 않으면 낙심할 일도 없겠지만 선을 행하면 꼭 낙심할 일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을 때보다 낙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나는 열심히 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하고 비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상반된 사람들을 만나면 실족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않으려면 사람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착하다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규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과 대조적인 사람을 일컫는 거지요. 그들 따라가지 않고 자기 일에 성실하게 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실은 선한 일을 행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으로 착한 일 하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이탈하지 않고 말씀을 귀중히 소중하게 여기며 순종하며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선한 일 하면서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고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들 당연히 선한 역사에 참여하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면서도 말씀대로 살면 손해본다 생각할 수도 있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소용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말씀 붙잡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눈으로는 선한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때문에 하는 이런 일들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들과 나 자신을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나보다 낫다는 생각조차 상상조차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믿음 지켜주시고 마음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할수록 더욱 <coughs> 믿음은 든든히 서게 하시고 미혹되거나 낙심하는 일 없도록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마지막 말씀으로 어떻게 믿음을 더욱 굳게 할 수 있는지, 게으른 자들을 경계하고 선한 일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라는 두 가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각자 자기 자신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스스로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고 전통대로 살기 위해서 애써야 하겠지만 때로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부안해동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에게 오히려 내가 딸려가서 물들지 않게 하시고 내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그들과 불순종하는 자들과 미혹하는 자들과 나 자신을 구별하게 구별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어떤 형편에서든지 말씀 붙잡고 씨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마다 순종으로 아멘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한 일을 행하다 낙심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 주시고 세상적으로 착한 일만이 아니라 하나님 따라가는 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교훈을 붙잡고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일 자체가 선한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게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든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렇게 대적하는 자, 하나님 없다는 사람들과 달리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행여라도 낙심할 가능성이 있으면 먼저 내 자신을 바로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서 새 힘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